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어느 동네든 번화가라는 이름으로 많은 가게와 사람들이 있는 곳들이 있는데요. 세월이 흐르면서 상권은 변하기 마련입니다. 이번엔 우리나라 씹어먹다가 망한 상권들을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종로입니다. 백 년 전 우리나라에선 보신각이 있는 종로 거리가 가장 큰 번화가였다고 하는데요. 이후로도 계속 우리나라 상권의 중심이기도 했어서 천구백팔십사 년엔 케이에프씨의 일 호점을 차리기도 했었는데 얼마 전엔 그 일 호점이 문을 닫았다는 소식이 뉴스에 나올 정도로 종로의 상권은 많이 쇠퇴했다고 합니다. 구십 년대까지만 하여도 종로엔 서울극장을 중심으로 많은 극장들이 밀집해 있어 영화가 개봉하면 서울극장 관객수로 흥행을 점치기도 했었는데요. 서울극장도 없어졌습니다. 종각역 쪽에는 피아노 거리라고 불리는 젊음의 거리가 있기도 했는데요. 정말로 길바닥에 피아노가 있어서 피아노 거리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공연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예전엔 약속 장소 정할 때 피아노 거리 뱅뱅 앞에서 보자가 국룰일 정도로 hot place였는데 이천구 년 종로 특화거리 조성사업이라는 이름으로 피아노를 없애고는 젊음의 거리라는 이름으로 새로운 시작을 알리기도 했습니다. 귀신같이 그 이후로 피아노 거리의 상권은 죽어버리는데요. 북촌이나 서촌 같은 신흥 골목 상권이 무섭게 치고 올라오는 등 상권이 점점 주변으로 커져갔지만 임대료는 계속 오르면서 장사 메리트가 떨어졌고 오랫동안 버티던 뱅뱅마저 빠져버리는 등 프랜차이즈 가게들 역시 빠져나가면서 지금은 젊음 없는 젊음의 거리가 되어버렸습니다. 종로에 있는 피맛골이라는 아주 좁고 긴 골목이 옛날엔 아주 유명했었는데요. 조선시대에도 백성들이 고관대작에 말을 피해 다닌다는 피마에서 유래된 명칭으로 정말 싸고 양 많이 주기로 유명해 우리나라 대표적인 서민 상권이어서 오수정이라는 영화에서 주인공들이 막걸리를 먹는 가게가 나오기도 했는데 이천구 년에 재개발을 하며 피맛골을 밀어버립니다. 그 자리에 르메이에르라는 고층 빌딩을 세워 거기에 가게들을 넣고는 피맛골이라는 표지판만 달았는데 예전에 그 느낌은 완전히 없어져 버렸습니다. 재개발에 들어가지 않은 피맛골 가게들은 예전 모습을 그대로 갖추고 있어 나름 힙한 동네로 젊은이들과 외국인들이 찾아온다고는 하지만 예전같이 장사가 잘 되진 않아 여기도 재개발을 시켜달라는 요구를 한다고 하네요. 다음은 명동입니다. 명동은 요즘 같은 크리스마스가 되면 항상 많은 인파가 몰려 방송국 카메라가 가있던 대표적인 인파 명소이기도 했는데요. 명동의 네이처 리퍼블릭 부지는 일 제곱미터당 이억이라는 엄청난 가격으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땅값이 비싼 곳으로 유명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압도적으로 임대료가 높기도 한데요. 외국인 관광 특구로 지정되어 외국인 관광객의 필수 코스이기도 합니다. 특히나 중국인과 일본인들이 많이 오면서 돈을 많이 쓰고 가는 것으로 유명했는데 중국인들은 에뛰드 하우스 같은 가게에 와서는 한 번에 백만 원은 그냥 쓰고 갔다고 합니다. 이천십사 년에는 중국의 국경절을 맞아 파격 세일을 한다는 큰 간판을 걸어놓고 세일을 하기도 했는데, 한창 중국인이 많이 올 때는 여기가 한국인지 중국인지 모를 정도로 중국어만 들리고 중국 글씨만 보이기도 했었습니다. 게다가 외국인들에게만 할인이나 사은품을 제공하다 보니 점점 우리나라 사람들은 명동을 기피하는 현상이 벌어졌었는데요. 게다가 길거리 음식 가격도 비싸서 창렬의 대명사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십육 년 사드보복이 터지면서 명동에 오는 중국인 숫자가 급감하는데요. 그래도 중국인들이 아예 안 온 건 아니라서 중국인들과 내국인들을 상대로 장사를 해왔었는데 코로나라는 엄청난 사건이 터지며 중국인이 증발해버립니다. 수많은 인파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렸고 중국어 간판을 걸어놓았던 화장품 가게들 역시 거의 다 임시 휴업 혹은 폐업해버리는데요. 노점상들도 거의 다 사라져버려 말 그대로 폐허 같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나마 이제 조금씩 살아나고 있다고는 하지만 어마어마한 공실률을 자랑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도 신세계 백화점의 외벽이 인생샷 명소가 되면서 여기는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동대문입니다. 동대문 역시 명동과 함께 우리나라의 대표 관광지이기도 한데요. 동대문은 이천 년대까지만 하여도 밀리오레 같은 쇼핑몰을 가거나 도깨비 시장에서 파는 짝퉁 옷을 사기 위해 오는 손님들로 말 그대로 인산인해를 이루던 곳이었습니다. 밀리오레와 함께 에이피엠, 두타, 굿모닝시티, 맥스타일 같은 대형 쇼핑몰이 많이 생겨났고, 특히 밀리오레 앞에 공연장에서 댄스 경연대회를 자주 했던 기억도 나는데요. 옷 사러 온 학생들과 바가지 씌우려는 상인들의 눈치 싸움이 엄청나게 벌어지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호객 행위와 바가지가 점점 심해지며 사람들은 동대문을 점점 찾지 않게 되는데요. 인터넷으로 훨씬 싸게 살 수 있는 옷을 굳이 동대문까지 가서 살 필요성을 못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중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오면서 동대문은 제이의 전성기를 맞이합니다. 중국인 관광객뿐만 아니라 보따리상들이 와서 옷을 싹쓸이해 갔다고 하는데요. 특히나 왕홍이라고 불리는 인플루언서들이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실시간으로 주문을 받아서 옷을 바로바로 사갔는데 그 매출이 어마어마해서 아예 한중 라이브 방송 센터를 오픈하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동대문도 코로나는 피해가지 못해 보따리상들도 더 이상 오지 못하고 그렇게 상권은 몰락했다고 하는데요. 굿모닝시티는 이천삼 년에 분양할 때만 해도 팔천억 원까지 벌었고 이천구 년 오픈할 때만 해도 장사도 잘 됐다고 하는데 지금은 사람들이 관리비를 내지 못해 백억이 넘는 빚더미에 올라있고 한전에서는 전기요금을 연체해서 건물 단전까지 시켰다고도 합니다. 그나마 굿모닝시티는 영업이라도 하지만 굿모닝시티 옆에 롯데 피트인은 아예 간판까지 떼버리고 말았습니다. 디디피 역시도 공실률이 육십팔 퍼센트라고 하는 걸 보니 쉽지 않아 보이네요. 짝퉁 시장만 지금도 성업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용산입니다. 정확히는 용산 전자상가 상권인데요. 원래는 김장시장 부지였다가 지금의 전자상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전자랜드와 원효상가, 나진상가와 두꺼비상가, 선인상가의 아이파크몰에 옛날엔 용산 굴다리의 불법 씨디 시장까지 용산 전자상가 상권으로 봤었는데요. 굴다리 옆엔 땡비라는 이름의 용산견이 있었는데 용산견을 만나 쓰다듬어주면 사기를 안 당할 수 있다는 토속신앙이 있어서 많은 용산러들이 강아지를 쓰다듬어주고 가기도 했었습니다. 이천삼 년에 안락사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터미널 전자상가라고 하여 용산 관광버스 터미널에 상가가 있기도 했지만 손님 맞을래요? 라는 명자를 남긴 채 지금은 서울 드래곤시티라는 호텔로 재건축하기도 했습니다. 용산의 악명은 예전 영상에서도 따로 소개시켜 드릴 정도로 유명했었는데요. 쌈짓돈 가지고 와서 게임기나 워크맨, 컴퓨터를 사려는 학생들을 눈탱이 치기로 유명했었는데 이미 용산 업주들이 가격 담합을 했어도 발품을 팔아 그 담합을 안 지키고 싸게 파는 곳을 뚫는 게 용산 던전에서의 참맛이기도 했습니다. 이천 년대로 넘어가며 다나와 시대가 되자 더 이상 그런 눈탱이는 많이 때릴 수가 없게 되었고 악덕 업주들은 커뮤니티 등을 통해 바로바로 알려지며 거의 박멸되었다고 합니다. 그러자 그들은 새 시대에 맞추어 온라인 가격 담합이라는 새로운 바가지 기술을 선보이는데요. 피에스포 프로를 구하기 힘들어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을 때 용산에서는 물량을 안 풀며 박스채로 쌓아두고 있었다고 하고 이천십구 년에는 팔 기가 램이 삼만 원 이하까지도 떨어졌었는데 일본이 수출 규제를 발표하자마자 용산에선 갑자기 오만 원 가까이 올려버린 일이 발생합니다. 용산에서는 배송도 지연시키며 수출 규제 때문에 삼성에서 메모리 유통을 하지 않아 그렇다는 변명을 했지만 삼성에서는 공급을 줄이지 않았다는 입장을 발표하기도 했었습니다. 이렇게 가격이 하루에도 몇 번씩 바뀌다 보니 용산 시가로 불리기도 하는데요. 어떤 분은 그래픽 카드를 구매하자마자 가격이 떨어지길래 반품을 한다고 하니까 가격이 십만 원 하락했다며 결제한 가격이 아니라 하락된 가격으로 환불해준다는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지금도 회자되고 있는 사건은 데스티니 투 사건인데요. 데스티니 투는 기대작이었지만 한글화를 하지 않고 출시를 해 플스코리아에선 이런 대작은 아랍어로 나와도 하는 것이 인지상정이라는 드립을 치기도 했는데 당연히 한글화가 되지 않았으니 판매량은 처참했고 오만 원이었던 출시가에서 일만 원대까지 가격은 뚝뚝 떨어집니다. 그런데 블리자드에서 갑자기 피씨판을 한글화한다는 발표를 했고 한글화된 플스판의 스크린샷까지 유출되며 플스판의 한글화도 확정이 되는데요.
그러자 용산에서는 바로 일만 원대였던 가격을 다시 오만 원대로 쭉쭉 올렸는데 이미 일만 원대에 구매한 사람들까지도 일방적으로 취소시켜버립니다. 사람들은 마음대로 취소한 거냐며 엄청난 분노에 큐 앤 에이를 남기기도 했었는데요. 그런데 그날 새벽 소니에선 데스티니 투를 무료 게임으로 풀어버렸고 오히려 갑자기 취소당한 사람들은 무료 게임 일만 오천 원 주고 살 뻔한 거 용산 사람들이 구해준 꼴이 되어버리기도 했었습니다. 결국 신뢰를 잃은 용산 상가들은 이렇게 초토화가 되었고 정말 극소수의 사람들만 찾는 그런 곳이 되어버렸습니다. 욕심이 결국 화를 부르는 게 아닐까 싶네요. 지금까지 속풀이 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